새누리당 대변인 김경혜입니다. 오늘 새누리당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통해 거짓, 선동, 음모에 의한 잘못된 탄핵의 진실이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는 논평이 나왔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첫 재판이 서울중앙지법에서 있었습니다. 부정한 돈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거짓 탄핵하고 불법 구속까지 시키고 윤석열 특검팀 수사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하면서까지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객관적이고 명확한 물증에 의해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 법치를 무너뜨린 거짓 탄핵에 대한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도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찰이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과 손상대 뉴스타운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에 이은 명백한 정치 탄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생정당의 사무총장이 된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간과할 수 없는 중대한 정치 탄압입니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 안국역 사거리 태극기 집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탄핵 결정 후에 경찰의 무리한 진압과 경찰 측 차량 관리 소홀로 인한 대형 스피커 추락 등의 불상사로 인해 많은 애국 국민이 부상을 당하였고 결국 애국 국민 4분이 사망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과 손상대 뉴스타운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에 앞서서 사건의 실체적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 소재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현재 새누리당은 30항쟁 순국 애국 국민에 대한 진상규명 등을 위해 청문회 개최를 비롯하여 30항쟁 애국 열사 사망에 대한 진상조사 특위 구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경찰은 수많은 집회 참여자들이 중경상을 입고 인근 병원에서 응급조치 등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에 대한 사실 확인 등 경위 파악과 진상조사는 하지 않고 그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문재인 정부는 정치 탄압을 즉각 중지하고 30 진상조사 특위에 적극 동참하여 명백한 진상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지난 19일 김진태 의원에게 의원직 상실에 해당하는 벌금 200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러나 4.13 총선 때 허위 사실을 공포한 혐의로 기소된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항소심에서도 벌금 80만 원을 선고받았고 동일한 혐의로 기소된 박영선 의원에게는 70만 원의 벌금형 선고를 유예했을 뿐입니다. 20대 국회의원 중 허위사실 공표로 기소된 19건 중 17건이 무죄 또는 100만 원 미만의 벌금형이 선고된 것을 볼 때 형평성이 맞지 않습니다. 특히 김진태 의원의 경우 검찰은 당초 무혐의 결정을 했고 재판에서도 구형을 하지 않았는데 법원에서 기소를 명령하고 재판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우파 세력에 대한 정치 탄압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새누리당은 이와 같은 명백히 부도한 정치 탄압에 맞서 태극기 우파 세력의 총단결 투쟁을 선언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애국 우파에 대한 정치 탄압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이상 새누리당 대변인 김경혜였습니다. 중대한 정치 탄압입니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 안국역 사거리 태극기 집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탄핵 결정 후에 경찰의 무리한 진압과 경찰 측 차량 관리 소홀로 인한 대형 스피커 추락 등의 불상사로 인해 많은 애국 국민이 부상을 당하였고 결국 애국 국민 4분이 사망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과 손상대 뉴스타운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에 앞서서 사건의 실체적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 소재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지난 19일 김진태 의원에게 의원직 상실에 해당하는 벌금 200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러나 4.13 총선 때 허위 사실을 공포한 혐의로 기소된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항소심에서도 벌금 80만 원을 선고받았고 동일한 혐의로 기소된 박영선 의원에게는 70만 원의 벌금형 선고를 유예했을 뿐입니다.
20대 국회의원 중 허위사실 공표로 기소된 19건 중 17건이 무죄 또는 100만 원 미만의 벌금형이 선고된 것을 볼 때 형평성이 맞지 않습니다. 특히나 현재 새누리당은 30항쟁 순국 애국 국민에 대한 진상규명 등을 위해 청문회 개최를 비롯하여 30항쟁 애국 열사 사망에 대한 진상조사 특위 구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경찰은 수많은 집회 참여자들이 중경상을 입고 인근 병원에서 응급조치 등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에 대한 사실 확인 등 경위 파악과 진상조사는 하지 않고 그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문재인 정부는 정치 탄압을 즉각 중지하고 30 진상조사 특위에 적극 동참하여 명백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대변인 김경혜입니다. 오늘 새누리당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통해 거짓, 선동, 음모에 의한 잘못된 탄핵의 진실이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는 논평이 나왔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첫 재판이 서울중앙지법에서 있었습니다. 부정한 돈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거짓 탄핵하고 불법 구속까지 시키고 윤석열 특검팀 수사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하면서까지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객관적이고 명확한 물증에 의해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 법치를 무너뜨린 거짓 탄핵에 대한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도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찰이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과 손상대 뉴스타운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에 이은 명백한 정치 탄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생정당의 사무총장이 된 정광용 탄기국 대변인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간과할 수 없는